먼저 pre-treat 젤을 얼굴 전체에 바르고 갈바닉 스파 시스템 투 에이지락 에디션의 트리트먼트 번호를 일로 설정합니다. Face Conductor를 트리트먼트 부위에 접촉시킵니다. 알림음이 확인되면 눈 앞쪽 아래에서 눈썹 위로 올렸다가 원래의 위치로 돌아옵니다. 입술에 닿지 않도록 lip line 위에서 움직여 관자놀이까지 트리트먼트 합니다. 턱 끝에서 시작해 팔자주름이 생기기 쉬운 부분에서 한 템포 쉬고 귓전까지 트리트먼트 합니다. 다음으로 눈썹 위에서 hairline을 향해 트리트먼트하고 한 템포 쉬고 눈썹 위로 돌아와 다시 한 템포. 이것을 반복하면서 관자놀이까지 움직입니다. 눈 아래를 좌우로 왕복합니다. 이것을 수회 반복합니다. 이 과정을 반대쪽도 똑같이 실시합니다. 전체를 실시한 후 pre-treat 젤을 물로 씻어내거나 수건으로 닦아냅니다. 그 후 트리트먼트 젤 with 에이지락을 얼굴 전체에 바르고 본체의 트리트먼트 번호를 이로 설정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트리트먼트를 실시합니다. 전체를 실시한 후 트리트먼트 젤 with 에이지락을 물로 씻어내거나 수건으로 닦아냅니다. 트루페이스 라인 코렉터를 고민이 되는 부위에 바르고 본체의 트리트먼트 번호를 삼으로 설정합니다.
스팟 컨덕터의 작은 헤드가 섬세한 트리트먼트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눈가 아래를 좌우로 왕복합니다. 이것을 수회 반복합니다. 다음으로 눈썹 위에서 헤어라인을 향해 트리트먼트하고 한 템포 쉬고 눈썹 위로 돌아와 다시 한 템포. 이것을 반복하면서 관자놀이까지 움직입니다. 입술에 닿지 않도록 립 라인을 따라 둥글게 트리트먼트합니다. 트리트먼트를 실시한 후 moisturizer 제품을 사용합니다.